소년은 여자친구 대신 쓸 로봇 하나를 구입했다. 하지만 막상 손에 넣고 나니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몰랐다. 그래서 그는 조심스레 고개를 숙여 살짝 야한 장면을 엿보려 했지만 로봇은 곧바로 따귀 한 방으로 그를 벽에 날려버렸다. 밤이 되자 포기하지 않은 샤오밍은 침대를 끌어와 로봇을 위에 눕히려 했다. 하지만 다음날 아침 로봇의 옷은 단 하나의 주름도 없이 그대로였고 샤오밍은 소파에서 쭈그려 자고 있었다. 로봇의 기능은 기대와 완전히 달랐지만 그래도 그는 로봇을 곁에 두기로 한다. 그렇게 두 사람은 동거 생활을 시작했다. 겉모습만 보면 완전한 연인처럼 보였다. 로봇 샤오홍은 그와 생일을 함께 보내주었고 밥을 먹고 술을 마시고 수업도 같이 듣고 수다도 떨었다. 그러던 어느 날 샤오밍은 그녀의 부드러운 뒷모습을 바라보며 왠지 모를 진짜 사랑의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다. 그는 용기를 내어 입을 맞췄다. 하지만 로봇의 무반응한 얼굴을 마주한 순간 샤오밍은 깨달았다. 샤오홍은 결국 로봇이야. 진짜 사랑은 이해할 수 없어. 감정이 격해진 샤오밍은 그녀에게 화를 내고 결국 쫓아내 버렸다. 그 이후로 샤오홍은 그의 앞에 두 번 다시 나타나지 않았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던 어느 날 규모 8.0의 대지진이 도심을 덮쳤다. 건물이 무너지는 그 순간 사라졌던 샤오홍이 갑자기 등장한다. 그녀는 온 힘을 다해 샤오밍을 무너진 건물 잔해에서 구해내다. 자, 그리고 이야기의 마지막, 샤오밍은 남은 생을 바쳐 샤오홍을 직접 복구한다. 복구가 끝난 샤오홍의 눈동자엔 분명히 사람의 감정이 담겨 있었다.